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대구 남구의 시세단지 top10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위는 평당가 1634만원 정도 되는 래미안 웰리스트입니다. 위치는 남구 효성중앙길 82, 지번 봉덕동 1631번지고요. 7개동 471세대 2010년 6월 사용승인, 만 11년이 됐죠. 굉장히 다양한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84, 전용 84.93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한 평균가 5억 9천, 상한 평균가 6억 4천, 전세 4억 1천에서 4억 4천, 전세가율이 꽤 높죠. 자, 월세는 보증금 2천에 120에서 125 정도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가장 큰 평수인 165.83 전용입니다. 보겠습니다. 하한 9억 2천, 상한 10억 3천, 전세 6억 2천에서 6억 7천, 월세는 보증금 5천에 200에서 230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네요. 인근에 수성초, 봉덕초, 효명초 등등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 경일여중, 협성중, 경일여고, 협성고 학교들이 있습니다. 자, 2위 가격은 평당 1,540만원 형성하고 있는 교대역 동서프라임 36.5, 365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남구 이천로 19길에 81, 대명동 3060번지고요. 4개동 268세대, 대단지는 아니죠. 2017년 6월 사용 승인입니다. 자, 전용 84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84.33 가장 많은 세대죠. 하한 4억 8천, 상한 5억 4천, 전세가 4억 1,500에서 4억 6,500. 자, 월세는 보증금 4천에 100에서 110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3위 가격은 1492만원 형성하고 있는 앞산 서안 이다음입니다. 전용 77.16제곱미터로 형성이 되어져 있죠.
남구 신촌길 94, 봉덕동 1637번지고요. 2개동 128세대, 소형단지죠. 2018년 4월 사용 승인입니다. 하한평균 4억 3,500, 상한평균 4억 9천 형성되고요. 전세는 3억 5,500에서 3억 9,500 형성되어져 있네요. 자, 월세는 보증금 2천에 95에서 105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4위 가격은 평당 1,474만원 나오는 강변 효성 백년가약입니다. <clears throat> 봉덕로 135, 봉덕동 1635번지 지번 주소 그렇고요. 자, 5개동 337세대 2012년 6월이고요. 이건 이제 122.6제곱미터가 가장 많은 세대죠. 40평대인데요. <clears throat> 자, 전용 84.93으로 가격을 보시면 4억 7,500에서 5억 4천 상하한 평균가고요. 전세 3억 4천에서 3억 8천, 월세 보증금 3천에 105에서 123만원 정도 형성됩니다. 자, 가장 많은 세대인 122.6제곱미터는 6억 4천에서 7억 3,500, <clears throat> 전세는 4억 5천에서 4억 9천, 월세는 보증금 3천에 150에서 170 정도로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5위 가격은 강변 코오롱 하늘채고요. 평당 가격 1,390만원 정도 형성되어져 있네요. 남구 봉덕로 134, 봉덕동 862번지 지번입니다. 4개동 430세대, 2008년 10월, 그러니까 13년 차가 됐죠. 자, 가장 많은 세대인 84.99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4억 3천에서 4억 9천으로 상한 평균가가 형성되고요. 전세 3억 2,500에서 3억 6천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2천에 100에서 115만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져 있네요. 인근에 영대병원이 있죠. 대구 한의대 부속 한방병원도 인근에 있습니다. 자, 6위 가격은 평당 1353만원 이루고 있는 우방 뉴코스모스, 남구 대명로 10길에 6위고요. 대명동 1210-8번지 4개동 188세대. 자, 사용 승인월이 1983년입니다. 40년 차가 다 돼가죠. <clears throat> 그래서 재건축의 가능성을 보고 가격이 꽤 오른 단지 같습니다. 자, 전용 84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3억 9천에서 4억 3,500.
엘리베이터가 없는 단지는 아래층의 가격이 더 높습니다. 전세가는 1억 3천에서 1억 5천. 그러니까 실사용 가치인 전세가율이 굉장히 낮은 이유가 오래됐고 매매가가 높은 이유는 재건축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겠죠. 월세는 보증금 1000에 50에서 55만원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7위 가격은 평당 1348만원인 이천 뜨란채 3단지고요. <clears throat> 남구 대봉로 26길에 38, 남구 이천동 243-1번지고 3개동 238세대입니다. 2006년 7월 사용 승인이고요. 다 단일 평형입니다. 59.64, 평수로 따지면 24평이 되겠죠. 2억 9천에서 3억 3천, 전세 2억 1,500에서 2억 4,500, 월세 보증금 2천에 65에서 70만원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8위 가격은 평당 1,329만원 이루고 있는 봉덕 한라 하우젠트 퍼스트, 봉덕동 1638번지고요. 4개동 186세대, 2018년 2월 사용 승인입니다. 84제곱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4억 3,500에서 4억 8,500 상하한 평균가고요. 전세 3억 4천에서 3억 8천, 월세 보증금 3천에 100에서 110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8위는 앞산 힐스테이트 평당 1295만원 정도 형성되어져 있고요. 남구 대덕로 166번지, 지번주소 봉덕동 1630번지입니다. 4개동 425세대, 2008년 5월이고요. 전용 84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4억 3천에서 4억 8천 상하한 평균가고요. 전세 3억 2,500에서 3억 6천, 월세 보증금 2천에 110 정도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가장 큰 평수인 전용 151제곱미터는 6억 2천에서 7억 1,500, 전세 4억 6천에서 5억 1,500, 월세 3천에 150만원 정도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방 코스모스 평당 1292만원 형성하고 있고요. 남구 대명로 42번지, 지번 대명동 1111번지입니다. 5개동 264세대. 자, 1981년 6월입니다. 40년 차가 지났죠.
자, 가격 보시게 되면 73.42가 가장 큰 평수인데요. 3억 4,500에서 3억 9천입니다. 자, 전세가율 보시면 1억 2천에서 1억 3천, 30%가 채 되지 않는 가격, 전세가율이죠. 왜 그런지는 이제 아실 것 같고요. 월세는 보증금 1000에 45에서 50 정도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대구 남구는 아파트가 굉장히 적은 지역이 됩니다. 그 중에서 지금 가격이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단지들 가격이 좀 높게 형성되어져 있다는 것도 확인하셨습니다.